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마당탐석입니다. 네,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? 네, 오늘이 4월 셋째 토요일이고, 물때는 오늘이 여덟 물입니다. 물이 많이 들고 많이 빠지는 그런 시기입니다. 오늘 물이 아마 거의 다 빠진 것 같습니다. 거의 바닥이고, 그렇습니다. 지난주에는 다 편으로 영상을 올려드렸고요. 이번 주에는 바쁜 관계로 멀리 못 가고 이순신 대교 밑에 한번 와봤습니다. 이순신 대교. 돌밭이 너르기는 너른데 전부 잡석밭이고, 그렇습니다. 혹시 또 물고임돌이나 이런 것이 하나 있는가 싶어서 또 한번 와봤습니다. 오늘 여기서 한번 저기 쭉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뭐 쓸만한 게 있는지. 또 잡석입니다. 잡석. 수마가 되는 중이고. 또 자대돌로 괜찮네요. 또 자대 되겠습니다. 자대. 우리가 들었는데, 잡석인데 어떻습니까? 석질은 안 좋아도 그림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물을 좀 먹여보면 선명하겠네. 또 잡석입니다. 잡석인데 도형처럼 생겼네. 초화석 같지 않습니까? 초화석. 이것은 호피 문양을 가진 것 같네요. 호피 문양. 오, 입석입니다. 입석. 석질이 안 좋은데 하단에 꼽으면 되겠습니다. 오, 이거는 완전히 인물석이네, 인물석. 어떻습니까? <laughs> 예. 물이 보이겠네, 물이. 몰고임돌 하나 찾았습니다. 위치 좀 안 좋네. 이것도 잡석인데 처마로 봐도 되겠네. 처마석으로. 이것도 물고임돌, 물고임돌. 물 보입니까? 소주 한 컵 들어갔네. 소주 한 컵. 소주 한 컵. 물을 좀 더 담아 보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물이 줄줄 흐르네.
어휴, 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굴이 붙어가지고, 예. 선은 잘 나왔는데, 예. 예. 잡석이라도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리는 거니까, 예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질이 안 좋습니다. 오, 저 배 한번 보세요. 겁나게 빠르네. 에, 오이구, 제트기, 제트기. 어휴, 바이킹이 아주 멋집니다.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? 아, 멋집니다. 자, 물도 잘 먹었습니다. 예. 멋집니다. 어휴, 한번 봐보세요. 아, 파도에 그냥, 예, 아, 멋집니다. 멋집니다. 예, 쭉 돌아보고 있는데 물고임돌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물이 좀 많이 고이는 게, 예, 한 잔 발견되면 좋은데, 예, 조금만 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야따. 거의 경 한번 봐보십시오. 아따. 경이 아주 그냥 멋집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다음 주에 더 멀리 가가지고 좀 좋은 곳을, 예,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 마당 탐석이었습니다. 예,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